처음에 딱 느낀 감정은 상당히 날카로우셨어요. <laughs> 굉장히 그 카리스마 있으신 분이구나. 그런데 말씀을 톤을 변경을 안 하세요. 잘못된 점을 말씀을 하시는데도 톤의 변화가 없으세요. 차분하게 이성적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끝날 때쯤 되면 또 이렇게 격려의 말씀을 꼭 하세요. 그래서 아, 이번엔 참 인간적이시다. <laughs> 회장님의 멀리 내다보시는 안목. 제가 신입 연구원 시절에, 그러니까 팔십 년이 채 되기 전일 거예요. 자일리톨 샘플을 유럽에 있는 어떤 상사에서 가져왔어요. 그런데 이제 그 일본이나 한국은 아직 식품 원료를 쓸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. 좋은 원료이긴 한데 당분간은 쓸 수 없습니다. 보고서 내고 이제 전 잊어먹었죠. 이제 그때만 해도 삼, 사 년 차 말단 연구원이었으니까. 근데 브랜드를 자일리톨로 하겠다는 거예요, 일본 롯데에서. 그래서 일반 원료나 일반 명사는 상표 등록이 안 되는데 말이 되냐? 왜 그러냐? 그랬더니 일본은 자일리톨 상표 등록을 했다는 거예요. 오래전에 <laughs> 회장님이 이거 상표 등록 해놓으라고 말씀을 하셔서, 아, 지금은 아니지만 언젠가는 상품화 할 수 있는 거야. 상표 등록해도 한참 얼마 안 지나서 제품이 잘 팔리니까 A사가 상품을 냈어, 자일리톨 껌. 근데 난 처음에 시장 가서 우리 제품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얼마나 디자인을 유사하게 했는지. 그래가지고 의장 사용 중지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, 법원에. 그래서 상품 다 회수해서 폐기 처리해라. 결정문이 왔어요. 그래서 회장님께 보고할 일이 있어서 갔다가 경쟁사 제품 모두 수거해서 폐기 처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랬더니 혼내줘야지 그러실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동업자끼리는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. 업계에서 같은 업을 하는데 정정당당하게 소비자 평가를 받아서 우리가 이겨야지. 그 인쇄된 자재까지 다 쓰고 그만두라 해. 인쇄물도 국가적으로 보면 우리 재산이잖아. 못 쓰게 하면 폐기해야 되잖아. 스케일이 다르신 분이구나. <laughs> 동업자 간의 윤리 강조하시고 또 그 자원도 부족한 나라에서 무단으로 로스를 만들면 그거 안 되지. 깜짝 놀라갖고 제가. <laughs> 기업 보국이라는 말씀을 이제 많이 하시는데, 기업은 물론 이제 나 개인이 뭐 성공하고 싶은 의지도 있겠지만 기업을 잘 일으켜서 탄탄한 기업을 만들고로서 경제적으로나 많은 기여를 할 수 있잖아요. 그거가 가장 큰 목표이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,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나 자신을 인정해라. 남이 뭐라 그래도 나는 나야. 나를 인정해라. 그 다음에 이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자. 지적한 건 하신 분의 의사고, 내가 반성할 건 반성하고, 아, 그래도 나는 이건데, 나는 나를 믿는데, <laughs> 모든 일에 자신감을 갖고 하면 열정이 따라붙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 이제 붙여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일을 능동적으로 즐겨라. 사실은 일하면서 느끼는 보람과 즐거움은 게임보다 훨씬 재밌다라고 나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. 그걸 즐기면서 내 일처럼 하면 내가 즐거워진다. 그렇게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.